오래들 앉아 계셨는데 집구석에 안 가요? 집구석 가요? 네. 집구석 가야지. 여러분들 좋아하는 노래도 몇 곡 해드리고, 그럼 각설이 타령도 해드리고. 열 시 넘으면 성인 사이트다? 애들이 없으니까 성인 사이트로 할 거야. 아버지 거 본께 글렀소. 물고가 터진 놈도 걸렸소. 탄저병 걸려갖고 버럭 뒤졌소. 엄마 거 본께로 싱겁소. 아가씨가 어째서 아가씨여, 아주 가끔 허니께로 아가씨고, 아줌마가 어째서 아줌마여, 아주 많이 했으니까 아줌마여. 자, 성인 사이트로 갈 거요. 그 뒤에 서 계시는 분들 좀 앉아줘라. 집구석 가려면 가고. 재미 벌시고 한도 많고 서른도 많아. 바람 불면 바람 따라, 구름 가면 구름 따라, 정치 없이 떠돌다가 부여에 인사차 왔어요. 박수나 좀 쳐주면 좋겠다. 에헤. 사분의 사박자 좋다. 에헤이. 세월은 구름 가면 흘러가는데 우리 엄니 딸을 낳으시고 기르시고 다 떨어진 뚜비롯에 찢어진 모자 쓰고 각설이 분단장에 우리 엄니는 물깃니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고 치고 광대 노래 부르면서 웃음도 팔고 엿도 팔고 몸도 팔고 둥기당기 둥기당기 동악소리에 후회 없이 살아가는 나는 광대여.
제가 얼씨구 하면 절씨구 한번 해줘. 해줘. 같이 놀아야 재밌지. 자, 한번 해볼까? 얼씨구! 지화자! 좋다, 좋다, 좋다. 박수 치고! 어헤! 이른 새벽 찬바람에 저같이 떠놓고 그 손 미는 우리 엄마, 엄마! 효도 한번 못 해보고 광대 모습에 한 며칠 우리 엄니 돌아서서 눈물 짓네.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도 치고 북도 치고 장구치고 춤도 추고 광대 노래 부르면서 웃음 파는 나는 각설이요, 광대요, 양푼이요. 둥기당기 둥기당기 풍악소리에 후회 없이 살아갈 나는 광대요. 후회 없이 살아가는 여기도 광대요. 꽹과리 쳐주세요. 세월이 구름 가득 흘러가는 우리 우리 엄니 나를 낳으시고 다 떨어진 뚜비옷에 찢어진 모자 쓰고 각설이 분단장에 우리 언니는 물린네. 북치고 박수치고 꽹과리 치시고 광대 노래 부르고 여러분들 즐겁게 해주려고 애쓰는 각설이 양푼입니다. 웃음 파는 나는 각설이요. 동기당기 동기당기 풍악소리에 후회 없이 살아가는 나는 광대요.
에헤이! 좋다! 가자! 에헤이! 어? 에헤이! 어쭈 어쭈 어쭈구리 잘도 났네 잘도 났네 잘도 났네 부러운 게 하나 없네. 에이! 아이고 고마워라. 아이고 감사해. 이름 뭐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안 늘어진 세상 하나씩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부탁만 그랬어. 그래서 세상 사팔자가 되었을 텐데. 에헤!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 세상 고다리 타도 원망을 마라 한탄을 마라 땅이 달렸는데 두드려라 열린다 했어. 요놈의 사주팔자 박, 바꿔서 보란듯이 좀 잘들 살아봐라. 잘 살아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금은 계속 날 있단다. 감사해요. 에헤이. 좋다. 빠르게. 진또배기 진또배기. 에헤이. 선생님. 어헤이. 어떤 마을 거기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우리 세마리 선배야 머리 머리 봐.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머니 어머니 이리 가까이 오세요. 어머니. 아휴, 나의 길을 좀 받아가세요. 어머니 어머니. 아휴 좋다. 어허 어야디야. 고마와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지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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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에헤.
알아라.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료의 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서비스 여기에 설까 저기에 설까 한 뿌리만 된다면 부모님 공양하고 두 뿌리만 된다면 나장 나갈래요. 힘 뺐다 힘 뺐대. 얼씨구 그냥 구하자 좋을씨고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가고 너도 가야지. 힘 뺐다 힘 뺐다 힘 뺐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지창수 선생님 아시죠? 예. 아유, 박수 한 번만 쳐주시고. 이제 오늘은 공연이 끝나셨는데 후배들 애쓴다고 또 나와주셔갖고 이렇게 애를 쓰시네. 어떻게 그렇게 박수들이 그래 인색해요? 어? 죽어지면 썩어질 몸뚱아리. 아이고, 박수도 좀 쳐줘. 아유, 문영란님. 아유, 한 번만 해야 씨발 부담이 안 갈 거인데 두 번씩이나 해가지고 자꾸 부담을 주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오늘이 구 일째예요. 구 일째. 칠 일 동안 손가락 빨다가 칠 일 동안 어저께 좀 팔아보려고 열심히 했는데 씨발 중간에 전기가 나가버려가지고 좆돼버렸네. 오늘 좀 벌어보려고 했더니 씨발 뻥뻥 다 뚫렸네. 뻥뻥 다. 그리고 우리가 어디 행사를 가든지 간에 홍보를 합니다. 홍보를. 어떤 식으로? 홍, 저, 전단지 있죠. 전단지. 전단지를 들고 돌아다닙니다. 근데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급동이 내려가지고 아유, 마침 정자에서 어르신 두 분이 장미를 두고 있길래 어르신 저, 저 전단지 좀 맡기겠습니다. 그러고 화장실에 갔다 왔는데 전단지가 없네? 얼마나 당황스럽겠어. 그래 안 그래? 어? 전단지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전단지. 그래서 내가 얼른 생각난 게 홍보지가 생각나더라고. 그래서 어르신 저 홍보지 못 보셨어요? 그랬더니 야 이 새끼야, 내는 백번지는 봤어도 홍보지는 못 봤다 이 새끼야. 웃기려고 했는데 씨발 실패했네 실패했네. <laughs> 성인 사이트라고 그랬지? 성인 사이트. 하여간에 이쪽에 우리 저 젊으신 친구들이, 또 젊은 친구분들이 제 공연을 보려고 열흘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왔어요. 근데 딱 하루 공연 보고 여태까지 한 번을 못 봤어. 그래갖고 이제 오늘 어쩔 수 없이 내가 나왔어. 이것들 때문에, 이것들 때문에 나왔어. 아우, 너희들 알았으면 나 싫을 거 아니냐, 이년들아. <laughs> 이쁜 년들아, 이년들아. 신랑 없으니까 내가 까는 거야. 어, 젊은 노래 한번 하자. 젊은 노래. 예. 어, 젊은 노래 세 곡 엮어놓은 거 있지, 달마야? 우리도 젊은 노래 할 줄 알아. 맨날 뭐 어르신들 비유만 맞추는지 알아. 뭐 낮에도 어르신들 때문에 두만강 즉아부지 퐁강 푸른 물에 즉엄마도 퐁당. 어르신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맨날 허구한 날 어르신들 노래만 쳐 불렀어요. 근데 나도 젊으신 분들 노래 할 줄 알아요. 남이 뭐지 그거? 어. 평행선, 평행선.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씨발. 이런 노래 내가 할 줄 알거든. 그거 한 곡만 부르면 또 재미없잖아. 그래서 한 곡 더 뭐 있지? 먹물 같은 사랑. 그리고 또 뭐 있지? 우리가 남이가. 어, 남이지 씨발. <laughs> 세 곡 연달아 할 테니까 여러분들 박수치고 재미나게 놀다 가세요. 그리고 소주, 술 적당히 먹어. 이 더운 날 안주를 좀 많이 먹어. 안주. 그 술 씨발 남지도 않아. 술 남 안주가 많이 나. 어? 정지됐어? 씨발 뭐 하나씩 안 시킬래? 내 공연 한번 하면 이백만 원짜리인데. 예, 막걸리 떨어졌다. 막걸리 한 사발 갖고 와라. 여기도 안주 떨어졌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우, 이걸로 파전 사먹지. 씨발 파전 사먹지. 왜 나를 주고 그래. 너들은 없니? 너들은 없니? 너들은. <laughs> 너들은. 미안해 누나. <laughs> 자, 같이 가자. Let's go! 속도 빠르게. 헤이! 영수아! 일어서! 일어서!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도 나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동행선 박수치라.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One, two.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참 빠르게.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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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치라 박수. 놀다 가라고 씨발. 째려보지 말고 올려라. 내 사랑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회자합니다. 다같이 손 위로. 잘났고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 먹물 같아요. 여자 너무 멀리 왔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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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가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고마워. 우리는 남이가 사랑을 흘러버린 남 고마워. 이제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 떠나는 사람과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와 떠나는 사람과 이대로 남이 된.